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을까요? 십 절 말씀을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 잘 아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무제한적인 사랑, 영원한 사랑입니다. 끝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주는 사랑입니다. 베푸는 사랑입니다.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무제한적인 사랑, 영원한 사랑을 아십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가 악을 미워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할지로다. 우리가 어떻게 악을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죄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면 그 사랑의 힘으로 죄를 미워할 수 있고 악을 미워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불순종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또 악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면 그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사회훈련생들에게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태양을 바라보면 우리 인생의 그림자가 뒤로 가지만 우리가 태양을 등지면 인생의 그림자가 내 앞에 놓인다. 우리는 빛 대신 주님 앞에 서면 죄의 그림자가 뒤로 물러가게 됩니다. 그러나 빛 대신 주님과 등지면 어, 죄의 그림자가 내 앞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가 악을 미워하는 방법은 빛 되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고 빛 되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으시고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함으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기 원합니다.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마음에 담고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담음으로 말미암아 악을 미워하고 죄의 그림자를 멀리하고 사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온 성도들 지켜주시고 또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다락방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똘똘 뭉치는 복된 하루 또 복된 다락방 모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